아, 근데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너무 어두운 거 아님? 2층으로 하면 안 돼?
빨리 골라.
그러면 그나마 레모네이드.
오케이, 기다려. 야.
뭐 코딱지 이런 거 너무
아, 뭐? 개소리야. 보이냐, 코딱지가 여기.
아니 안에다가 막 박아놓은 걸 수도 있잖아.
아니야.
팔이 너무 아프다.
카메라면은 조용히 하셔야죠.
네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거 봐. 아니 아 싫어.
야, 일단 이거 먹어. 아, 이거 먹어.
빼 이거 빼. 여러분들 제가 아니 잠깐만 올라주세요. 인터뷰 한 번만. 제가요 유튜브 찍는다 해가지고 귀여워지려고 이렇게 사과머리도 하고 짱모 잠옷도 입었는데 제가 이런 봉변을 당할 줄 몰랐거든요 사실. 진짜 어이없다.
아싸.
유튜브가 오케이.
저는 수박향.
수박향.
수박향. 수박향. 수박.
근데 맛은 없진 않아.
얘는 여기서 이거 보고 코딱지 있는 거 아니야? 막 이러는데. 알았어, 이거 손 줘봐요. 아, 이거 들어야 될 거 아니야.
야 어떻게 먹어 그러고.
야, 얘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아, 죄송해요. 잠깐만.
야 그거 어떻게 만지고 있냐?
근데 이게 수박이랑 레모네이드가 있거든?
근데 나 이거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그럼 내가 이걸 먹고 이제 첫 반응 해주는 거야.
어. 봐봐, 수박이랑 레모네이드 뭐 먹어보고 싶어?
뭐가 더 맛있는데? 레모네이드 먹을래?
아니 근데 난 노란색 나 수박 먹는다 했는데 노란색.
아 근데 지금 너희들 반응 보면은 왜 뭔가가
아니 이거 리뷰래.
아니
리뷰 맞아?
손 줘봐.
나는 근데 나 왜 노란색
내가 줄게.
나 되게 기대하고 왔거든 리뷰를.
먹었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이거 찍으면 안 됐다.
이게 근데 수박이랑 레모네이드 있거든?
어.
뭐 먹고 싶어? 내가 아무거나 하나 빼줄게. 수박 해줘. 수박? 아니, 레몬 맛이 너무 많아.
나는 친구가 저기 있고 여기 있고 뭔지 알아?
성공! 자, 일단 여기에 맛이 두 개가 있거든? 수박이랑 레모네이드. 뭐 먹어볼래?
수박.
수박? 일단 하나만 먹어봐.
수박이야 이거? 응.
개소름 돋아.
뭐야?
아, 일단 내 거다 날려 먹었어.
아니, 나 이러길래 갑자기, 나는 갑자기, 이거 아니, 아, 겁나 깜짝 놀랐잖아.
겁나 깜짝 놀랐잖아.